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치추에다가 어, 좀 재밌는 세팅인데 두 명이 뒤틀림이야? 그 다음에 추격 빼고 암살하는 겁니다. 치료를 할 거거든요. 자, 살짝 빠졌다가 그 다음에 진입을 하면 치료를 해요. 그럼 그 오라가 보여요. 인불자가 없기는 하지만 그래도 압박 하나는 또 느낄 수가 있다. 잡고 나이스. 아직은 선글라스랑 찔린 상처 연구 이득을 못 보고 있어요. 하지만 이 이후에 이제 노리개가 계속 만들어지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상황이 될 겁니다. 뭐 인성이 안 좋은 사용자들이 있어요. 그 어쩔 수 없지 뭐. 데바데가 일단 비대칭형 게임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의 일은 많이 일어나요. 그래도 뭐 지금 우리라도 없으면 우리라도 없으면 게임이 안 되는데 어떻게 해야지 뭐. 뭐 데바데 덕분에 제가 이 자리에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해야 되지. 한 대만 치고 가자. 어차피 열쇠라 가지고 킬러 오라 보이는 걸 겁니다. 근접이거든. 노리개. 이건 노리개였는데? 이 친구가 아닐 줄 알았는데? 오케이. 오라 살짝금씩 보였고. 커트. 나이스. 이러면 또 다시 노리개. 계속 알은 까요. 특정 상황에서의 이제 암살은 아직은 안 일어나지만 좀 이따가 각은 나올 겁니다.
이러면 알 건데. 오케이. 행프린트. 까비. 나이스 샷. 안돼! 애돈을 지금 쓸 수가 없어. 어, 이 지금 완전 육인데? 이러면 힘들죠. 노파. 아, 노파! 루인 또 사, 살아남아버리고. 바로 걸어줍니다. 음. 열쇠 게이지가 어떤지는 모르겠네. 여기? 오케이. 발전기를 잡고 있을 때는 열쇠를 못 쓴단 말이에요. 오케이. 저런 식으로 오라 보이죠? 근데 어차피 사픽은 지금 건인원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열쇠가 있기 때문에 안 쫓는 게 나아요. 그냥 운영으로 돌립시다, 저 친구는. 그리고 살짝 멘탈이 안 좋은 친구라 가지고 <laughs> 저러면 아마 그냥 끝날 겁니다, 게임. 맞아. 오케이? 치료를 그냥 안 해버리네. 코드! 써지. 그리고 다시 걸어주고. 루데리가 아니라 루인턴이 뭐예요? 이게 무슨 개그지? 루데리, 루인턴? 빠지네. 사이드 빠지고. 그럼 굳이, 굳이 무리해서 갈 필요가 없습니다. 할아버지가 그럼 이쪽으로 올 건데? 왔네.
치고 눕혀주고. 그 다음에 조금 있다가 삼 픽을 또 이제 노릴 거예요. 걸어주고. 외곽으로 빠지나? 구하러 간다고? 와, 이걸 구하러 간다고? 아, 만졌잖아. 만져서 의미가 없는데? 만져서 전혀 의미가 없는데? 비공이. 바이. 서지 터지고. 그러면 에이스가 저기 있다는 거고요. 에이스가 비명 지르는 사운드는 커요. 아주 커요. 매달아주고. 엔드. 또 노리개 덕분에 아주 아주 깜놀 대인전 할 수 있습니다. 나이스. 넘고 잡고 치고 그리고 이러면 또 다시 치료를 한단 말이죠. 할아버지도 치료를 해. 근데 지금 이거 all kill이라 가지고 얘 잡아야 돼요. 바로 빼고 저기 치료. 나이스. 량이야 스텝을 일단 잡아주고, 이거는 좀 반응하기 힘들어요. 안관까지 그냥 왼쪽으로 당겨가지고 운영을 들어간 거라 가지고. 그다음 에이스가 아까 저 위에 있었잖아. 위치 파악은 좀 돼. 위치 파악이 좀 쉬워요. 용이하죠. 치료 완료. 빠지고.
발전기 하나 그냥 들고 가겠다는 것 같은데? 어디 있을까? 에이스가 와야겠지? 통찰 그렇고. 그럼 케이트. 에이스. 다이. 오케이. 자, 멀리. 케이트 살짝 밀어내야 돼, 이러면. 밀어내고 나서 싸워야 돼요. 안쪽? 심리자 안 될 건데, 이러면. 보조고. 쭉 밀게요. 일발이 저 끝에 남았거든? 내리고. 노리개 파괴. 여기 하지. 나이스. 그리고 나서 마무리 열쇠, 열쇠 커트 가면 돼요. 치료 완료했고, 그러면 아마 저 잡던 발전기를 잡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발전기 지금 딱딱딱 이렇게 돼 있네. 구십 초. 그리고 견관까지 묻혔을지 모르겠어요. 견관까지 묻혔으면 좀 달라지고 상황이. 상황도 안 난다. 저 끝까지. 오케이. 빠지고. 뭐야, 아직도 남았어? 열쇠? 많이 남았네.
빠졌고. 에이스까지 마무리. 그럼 끝납니다. 나이스. 이러면 끝이죠. 어디서 이제 치료를 하든 오라가 또 보이기 때문에. 싸움. 헤어 빠졌고. 스트레이트로 쭉 끝났네요. 바이. 수고! 좋았습니다. 아리님 어서오세요. 시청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인턴이라고요. 말 그대로 인턴이라는 의미입니다. 루 인턴? 루... 루 대리? 별별 담소님 어서오세요. 루 인턴? 그게, 그게 뭔 말이야? 감사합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Thank you. 자, 또 음. 이 열쇠가 뭐였을지 모르겠다. 아마 최강 열쇠일 가능성이 있거든요. 견고함이랑 같은 세트인가 아니면 단일인가 아니면 그냥 일반 열쇠일 수도 있고요. 억울한 기자 나가야 돼. 미션 끝나고 나면 아마 방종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 노리랑 서지, 그 다음에 치명적인 추격자, 어머 나이스. 치명적인 추격자, 그리고 루인, 파멸을 활용한 인, 어... 실내 맵 군단이었습니다. 어, 오라가 강제적으로 보이는 세팅이라서 특정 상황이 어디 있어도 노리개랑 시너지도 잘 맞죠. 발전기 스트레이트로 아주 아주 잘 돌린 점에서 사발전기가 일단 돌아갔고요. 아주 재미난 어, 그런 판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발전 구십일 점 사팔. 어, 맞네. 최강 세팅이네. 어, 킨통벨에다가. 자, 이만 천, 만 육천, 만 삼천, 구천, 삼만 칠백육십칠로 좋았습니다. 그래, 제가 말했잖아요. 어, 이게 좀 빠져야 돼요. 그래서 빠지는데, 전 개인적으로 이게 삼십 초가 아니라 이 세팅을 가만, 가만히 놔둘 거라면 최소 십오 초로 바꿔야 돼요. 이게 너무 적폐야. 음, 사용할 수 있는 거랑 이거 두 개 같이 합치면 삼십 초 동안 살인마의 오라 보는, 보는 건데 너무 강해요. 전 이거 놔둘 거면 반타작을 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십오 초. 십오 초라, 십오 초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야지 좀 밸런스가 맞아요. 자, 아무튼 좋았습니다. 이만 천, 만 육천, 만 삼천, 구천, 삼만 칠백육십칠로 아주 아주 재밌는 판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낸시 팔십 판, 십칠 환, 칠십오 환, 어, 사 환. 근데 좀 잘하던데? 에이스? 어, 뭐, 아니, 뭐, 실수할 때도 있긴 했었지만. 네, 좋았습니다.